가능성이 있다. 그죠? 그럴 가능성이 있다. 항상. 항상 그 가능성은 항상 두 가지예요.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다. 항상 두 가지 다 생각하세요. 한 가지만 생각하고 있지 마세요. 무조건 아, 올라가겠다. 확률은 높은데 안 올라갈 수도 있다. 안 올라가면 뭐예요? 안 올라가면 일단 본인이 생각이 잘못된 그 판단이 틀렸는 거잖아요. 그죠? 본인 판단이 지금 잘못됐잖아. 본인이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거잖아. 그죠? 그때 이상할 때 일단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 이상하다 싶을 때는 일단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 예. 근데 만약에 스윙, 스윙이잖아요. 스윙이면 일단 기회가 며칠을, 기회를 줘요. 하루, 이틀, 삼 일. 많게는 삼 일. 많게는 삼 일. 아니면 이틀 정도 줘요. 이틀 동안 이게 가야 되는데 지금 올라가야 되잖아요. 이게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한 이틀 동안 안 올라가죠. 그럼 이상하죠. 이상하잖아요. 그죠? 근데 삼 일째, 삼 일째 떡대가 음봉이, 음봉으로 떡 시작해갖고 쭉 이렇게 밀리죠. 그때는 무조건 나와야 돼요. 일단 나와야 돼. 일단, 일단 아하, 이거, 이거 그때 되면 딱 생각하면 돼. 어, 이거 하락이다. 이거 하락이면 와, 이거 여기까지 빠질 수 있네? 아하, 그때는 이제 리스크 관리하는 거예요. 수익이면 일단 수익 챙기고요. 수익이면 예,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그냥 막 챙기, 일단 챙기고 보는 거예요. 만약에 익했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하지만 뭔가 자기가, 자기가 판, 자기가 생각했는 것대로 안 흐르잖아요. 그러면 그건 정석이 아니거든요. 예, 정석이 아닌 거는 하, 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예, 지금 마인드를 처음부터 그래 가지셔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정직하게 가는 거예요. 정직하게 가는 거. 그죠? 테마 있는 거 정직하게 안 가잖아요. 보세요. 예? 이거 보세요. 하루는 상한가 뽑았다. 하루는 보세요. 하한가 밀어요. 이 정직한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테마를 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이 구간은 못 사잖아요. 이 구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사요. 못 사요. 왜 못 사는가 하면은 그 상, 상따 하는 사람이나 사지. 이 보세요. 여기서 상한가 따라 붙었다 칩시다. 그죠? 그럼 갭이, 갭이 오 퍼센트 떴어요. 오 퍼센트 떴다가 일 퍼센트 밀었으면 틀렸어요. 이거. 상한가 못 먹어요. 예. 근데 이 상한가 잘하는 사람들은 견디, 견딜 수가 있을 수도 있겠죠. 못 먹어요. 흔들기 때문에 못 먹어요. 이 보세요. 사 퍼센트 떴다가 이 퍼센트 밀어요. 틀릴 수도 있어요. 예. 못 먹어요, 이거. 여기, 여기 타갖고 이 끝까지 먹을 것 같죠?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예. 예, 못 먹어요. 절대로 끝까지 못 먹어요. 아, 상한가 매매할 줄 알고 상한가 원리를 아시는 분은 또 먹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여기서 사서 끝까지 못 먹어요. 예, 끝까지 먹은 사람은 그 장님이 그죠? 뒷발질 하다가 그죠? 예. <clears throat> 예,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코스피를 보면, 그죠? 코스피 보면 다 정, 정확해요. 야들은 시장 상황이 이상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일단은 코, 그게 지금은 이제 약간 알잖아요. 이제 시장 상황이 먼저, 먼저 코스피 상황을 봐야 돼요. 그 해외는 나중, 나중이라 치고, 그죠? 일단은 코스피가 지금 현 구간이 이랬잖아요. 코스피가 현 구간이, 그죠? 이래갖고 계급등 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코스피 종목 다 똑같아. 거의 비슷해요. 돌려보면 거의 다 비슷하단 말이에요. 비슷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거의 코스피는 거의 이제 코스피랑 그 비슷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런 구간이 힘들어요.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있죠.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는 힘들어요. 보이시죠? 올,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버리면요, 이, 요런 구간에 딱 걸리잖아요. 요 구간에 딱 걸려갖고 코스피 하면 끝이에요. 끝나요. 게임 오버예요. 잘못하면. 예. 잘못 매매하면 게임 오버 돼요. 예. 손실만 날 수도 있어요. 예. 그 뭐예요? 뭐예요? 이, 이거, 이거 뭐예요? 자, 이 구간, 이거, 이 구간 뭐예요? 이 구간에는 매매를 좀 자제하고요. 코스피는 매매를 안 하는 거예요. 코스피는. 코스피 안 하고요. 코스닥을 하는 게요. 코스닥을. 예, 코스닥 종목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이런 구간에서는요, 코스피 해갖고 수익 내기가 진짜 힘들어요. 근데 상승 종목이 있어요. 근데 그걸 찾아내기가, 어, 이제 나중에 되면 찾을 수가 있죠. 예. 지, 어, 찾을 수가 있죠. 예. 찾아, 요 구간에서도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있어요. 예. 그걸 찾아내는 방법을 아시면은 찾을 수가 있어요. 내가 그때 한 비교해줬죠? 그죠? 몇 개 보여줬죠? 종근당부터 몇 개 보여줬죠? 종근당, 코오롱 생명화학, 어, 생명과학하고 몇 개 보여줬죠? 녹십자부터 시작해갖고 걔네들은 반대로, 그러니까 지수랑 반대로 움직여요. 예. 보시면은 이런 하, 이런 하락하는 구간에 항상 반대로 가는 종목이 나와요. 그게 주식이에요. 예, 모두 다 죽진 않아요. 그죠? 오월부터 유월까지 빠지는데, 그죠? <clears throat> 종근당은 어때요? 반대예요. 이 보세요. 인마들 다, 이, 보면, 보통 보면요, 다 죽어나가요. 다 이런 식으로 다 죽어, 이렇게 다 죽어나갈 때, 죽어나가고, 올랐다가 죽고, 올랐다가 죽어버리잖아요. 근데 종근당은 보세요. 야들은 거침이 없잖아요. 거침이. 그죠? 거침이 없어요. 이래가 시작해갖고는 거침이 없는 거예요. 예? 내려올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내려, 내려오겠어요? 이거 안 내려와요. <laughs> 안 내려와요. 예, 안 내려오는 이유가, 이유가 있죠. 예, 안 내려와요. 이거, 이건 안 내려와요. 예, 삼만 원, 삼만 원 가기 전까지는 안, 안 내려와요. 예, 삼만 원 이상 가면은 내려올까 말까고 안 내려와요. 삼만 원까지는 고고예요. 무조건. 무조건 고고예요. 일단은. 예, 잠시 쉬기, 쉬, 쉬더라도 일단은 삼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까지 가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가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는 게 아니고 야들이, 야들이 올린다는데 뭐 어떡할 거예요? 예? 야들이. 예? 여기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올리겠다는데 뭐. 예? 개미들은 아무도 못 사는데 여기서 누가 사겠어요? 막말로. 여기서 씨, 누가 사겠어요? 따라 붙, 따라 붙을 수 있겠어요? 예? 웬만한 사람들 아니면은 못 탄다니까. 타고 싶어도 와, 좀 내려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데 안 내려와요. 안 내려온다니까. 내려오는 척하다 올리고 내려오는 척하다 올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따라 붙을 수가 없어요. 예. 자기들이 팔 때쯤 되면 따라 붙게 만들어줘요. 살 수 있게끔. 와, 와, 이거 더 갈 것 같다. 이거 이빠이 갈 것 같다. 그때 이제 기회가 오면은 그때 사면 최고점에 물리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예. 근데 이제 알잖아요. 어디 이제 사면 안 된다는 건 알잖아요. 그죠? 사면 안 된다 하는 거는. 예, 그냥 가는 늦어서 늦어갖고 그냥 날아가는 거는 그냥 구경하면 돼요. 아, 잘 가네. 다음부터는 와, 잘 봐야지. 예, 그러시면 돼요. 예. 그 차트만 정확하게 보면, 차트만 정확하게 보면요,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대응이 돼요.